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신 다음에 마귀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시험을 받으신 주님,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삼 깨닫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아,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도 시험 받는 것이 이상한 일이 하나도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는데 우리가 시험 받는 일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시험을 받아가지고 가난해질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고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외적으로 받는 시험 때문에 우리 영혼이 시험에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지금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걸 꼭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시험을 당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님 버리신 겁니까? 하나님 예수님을 좀 사랑하지 않는 겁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시험을 받고 계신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도 시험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 당하는 것을 기이 여길 필요가 없고 외적인 시험 때문에 우리 영혼이 시험에 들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들지 말고 시험을 이겨야 됩니다. 주님은 시험을 이기셨잖아요. 시험을 이기신 주님, 이것이 또 본문에 나타난 주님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시험에 이기는 겁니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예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고 더 튼튼해지는 것, 이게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10절을 한번 보세요. 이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주님께서 마귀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셨지만은 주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조금 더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한결같았습니다. 이렇게 시련을 받아도 주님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니까 어떤 일이 났나요? 우리 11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마귀가 떠났습니다. 천사들이 나와 수종들었습니다. 언제요? 시험을 받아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한결같이 섬기니까 마귀가 떠나고 천사가 수종들었습니다. 시험이 물러갔습니다. 결국 우리의 승리는 믿음의 승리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주님과의 관계가 견고해질 때 우리는 시험을 이깁니다. 제가 어제 읽은 책에 이런 구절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시기 위해 우리를 완벽한 부류의 사람으로 만들기 원하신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이 말은 이런 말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완벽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완벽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잘 믿고 건강하고 돈 잘 벌고 가정 잘 되고 자녀 잘 되고 모든 게 다 잘 되는 사람. 아, 저 사람 하나님 믿음 저 사람처럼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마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완벽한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그런 완벽한 사람 만드는 게 하나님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즉, 우리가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상관없이 진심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즉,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승리라는 거예요. 제가 충주에서 목회할 때 그 충주의 선교구가 5개가 있습니다. 5개 마을이 주 선교구인데, 어느 한 마을에 제가 이제 또 전도하러 갔더니 그 동네 분 한 분이 집 하나를 가르쳐요. 저 집에 사는 저 사람만큼만 하면은, 저 사람을 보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다는 거예요. 저 집에 사는 저 사람 눈에 바로 제가 그때 목회하던 교회 집사님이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남편에게 버림을 받고 자식 5을 키우고 있는 과부였습니다. 당연히 가난하고 당연히 어렵죠. 어떻게 안 어렵겠습니까? 마음의 상처도 많고 어려웠는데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더 믿음이 좋아졌어요. 하나님 굳게 믿고 열심히 살고 또 밝게 살았어요. 그런 모습 때문에 그 동네 분들이 인정을 한 것 같아요. 저분 보면 보면 저 사람 보면은 하나님 계신 걸 알겠다는 거죠. 그분을 통해 드러난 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의 관계가 그분을 통해서 드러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가 시험 중에 더 굳게 붙잡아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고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시험을 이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시험을 당하신 주님을 바라보시고 시험을 이기신 주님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믿음으로 사십시오. 그 가운데 여러분을 괴롭히는 마귀가 떠나가고 천사가 수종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시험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내 안에 닥친 여러 가지 시험으로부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